이용해서 흉곽을 따라서 딥 슬라이딩을 합니다. 그래서 푸시업을 하세요. 이렇게 되면 그 대흉 근막, 소흉 근막이 이렇게 익상이 되죠. 익상된 상태에서 오구돌기 방향으로 모지 끝을 갖다 몰고 나머지는 클립을 합니다. 클립을 하는데 오구돌기 방향으로 가면 소흉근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수평으로 대결절 방향으로 가면은 대흉근이다. 이제 그 명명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소흉근이나 대흉근이 동시에 다 잡히니까 마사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이제 흉록 터널이라 그래가지고 요 공간을 통해서 이제 팔로 신경이나 혈관이나 이런 게 다 이 공간을 통과하기 때문에 단순히 소흉근이나 대흉근의 근막에 문제가 있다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이제 그 정션이에요, 한마디로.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풀어야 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다른 테크닉도 있지만 이렇게 클리핑하는 맛이 좀 있어요. 요런 맛으로 또 테크닉을 구사하게 되면 받는 분이 또 다른 맛으로 또 즐거움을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시원합니다, 이게. 자, 이제 약간 이렇게 그 스크래치가 났는데 이제 손톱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제 저기고, 요런 스크래치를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요거 사용하시면 안 되겠죠. 이게 이제 손톱을 바짝 깎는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압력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스크래치가 좀 날 수 있어요. 그거 감안하셔야 됩니다.